토끼띠는 사람들하고 많이 연결돼 있을 텐데, 그러면은 좋은 인연을 짓고 나한테 귀인으로 들어오시는 분, 또 나를 도와주실 분, 맘먹고 정확한 목표지에다가 노력만 하신다면 그런 분들은 얼마든지 저 윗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기운을 갖고 태어나셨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세라보살입니다.
네, 이제 오늘 저희가 우리 토끼띠 분들이 가지고 있는 달, 태어난 달에 따른 이런 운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네.
일단 이분들 월별 운기를 한번 알아보기에 앞서서 전체적으로 우리 토끼띠 분들은 좀 어떤 성향, 성격 특징을 가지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신가요?
음. 음. 자, 토끼 하면은 여러분들 무슨 생각하세요? 이렇게 하얀 이쁜 토끼, 그쵸? 귀여운 토끼. 그래서 우리가 딸 표현할 때도 토끼 같은 내 딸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지만 토끼는 이렇게 강인한 자립심도 있고 또 이렇게 고집도 있고, 그쵸? 그래서 그런 게 조금 토끼띠들의 그 기본적인 성격이다, 이렇게 보여질 수가 있죠. 네.
그럼 우리 토끼띠 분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들이 있었겠지만 이분들을 가장 좀 힘들게 했던 가장 큰 원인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토끼띠들은 이런 게 있어요. 아까 좀 전에도 이제 보충 설명에서 말을 했어야 되는데, 그 예쁘게 생긴 그런 토끼인 것처럼 토끼는 칭찬하면 칭찬할수록, 이렇게 나를 갖다가 인정받으면 인정받을수록, 좀 많이 이렇게 저기 뭐야, 이렇게 좋아하고 의지하고 하는 게 있어요. 근데 나를 누군가가 이렇게 강압적으로 무엇인가를 하려고 그런다, 어떻게 하려고 그런다, 그러면 거기서 기를 들고 이렇게 조금 일어서는 그런 성격의 소유자거든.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 같은 경우는 인연법을 잘 만나야 한다. 인연법을 잘못 만났을 때는 내가 갖고 태어난 사주도 제대로 못 풀고 살 수 있다. 자꾸만 가다가 또랑에 넘어지고, 자꾸만 가다가 수풀에 넘어지면 되는데 물속에 빠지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면은 굉장히 힘든 삶을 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인연법을 해서 내가 사람을 잘못 만나서, 아니면 배우자를 잘못 만나서, 아니면 자식도 우리하고 인연법을 잘못 짓고 나면 부부를 갈라놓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 아이가 나빠서가 아니라 운기 자체가 안 맞다 보면 그런 기운을 갖고 태어나는 아이들이 있어. 그래서 내가 나는 사람 아무도 안 만났는데요. 그래도 이게 가족으로도 이게 그런 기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연법으로 해서 많이 이렇게 부딪히고 힘들지 않았을까. 또 인정받고 그러는 걸 좋아하는데 인정을 못 받고 했을 때는 내가 내 기운을 잘 못 쓰기 때문에 아무래도 금전적이랄지 아니면 사회생활 하는 데서 고비고비가 앞에 산이 가로막듯이 그렇게 될 수 있죠.
그럼 어떻게 보면 우리 토끼띠 분들은 항상 이런 인간으로 인한 풍파, 인간으로 인한 배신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따랐던 분들인 건가요?
네. 그럴 수 있죠. 네.
그러면 선생님, 어느 시기에 보통 토끼띠 분들은 가장 많은 풍파들이 많이 찾아오세요? 나이대로 본다면?
자, 이제 봐봐요. 토끼띠들은 봄이 되면은 내 세상이 되는 거야.
음.
봄이 되고 나면 내 세상이 되기 때문에 이 토끼띠들은 이 봄 쪽으로 태어나시는 분들 있죠.
음. 음.
그런 분들은요, 할 일도 많고, 볼 것도 많고, 사람도 더 주변에 많고, 또 우리가 주변에 사람이 많다면 나쁜 사람도 만나지만 또 좋은 인연들도 만나잖아요.
음. 음.
그래서 봄의 기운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 또 봄이라 하지만은 그러면 뭐 3월, 4월, 5월로 넘어가잖아요.
음. 음.
그래도 나하고 맞는 달이 있고 안 맞는 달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봄 쪽으로 태어나신 분들은 많이 분주하시고 바쁘시고, 그리고 또 그래도 재물복 같은 것은 갖고 태어났다 주변에 이렇게 보여질 수가 있죠.
음. 음. 음.
근데 이제 겨울 쪽이 되면은 토끼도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생각하면 이렇게 집토끼가 아니라 자연에서 봐야 되는 거거든.
음.
그래서 이렇게 겨울 쪽으로 하면 아무래도 먹잇감도 없을 거고 또 굶주린 큰 동물들도 있을 거고 하기 때문에 공격을 많이 당하고 위험하죠.
음. 음. 음.
네, 그래서 토끼띠들 같은 경우도 한 2월하고 한 11월 요럴 때 조심하셔야죠.
음. 아, 그러면 선생님, 태어난 달로 봤을 때 몇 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그래도 유독 좀 유난히 좀 복을 많이 쥐고 태어난 월생분들이 좀 많이 계신 거예요?
제가 볼 때는 3월과 5월, 그리고 여름도 나쁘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그 뭐 7월, 8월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렇게는 굉장히 복을 많이 갖고 태어나신 분들이 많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아, 3월생, 5월생, 7월생, 8월생 분들은 그래도 복을 많이 타고났다.
네, 네,
그럼 선생님, 4월생, 6월생은 다 가운데 있는데 빠졌거든요.
음, 네,
4월생, 6월생 분들은 봄과 여름에 태어났어도 좀 반대로 좀 다른 부분들이 좀 있는 거예요?
음. 그렇죠. 이제 다 반대로 이렇게 부딪히는 기운이 있을 수가 있고, 또 이렇게 우리가 어떤 달과 만났을 때는 내가 이렇게 펼쳐져 나가지 못하는 이렇게 파살 같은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렇게 다리를 건너가도 이렇게 외다리를 외줄 타듯이 갈 수 있는 그런 운이 될 수가 있죠.
음.
왜냐면 움직이긴 해야 되고 에너지는 넘치는데 건너가야 돼.
음.
근데 이제 뭐 돌다리가 이렇게 뭐 이렇게 잘 놓여지지 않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외다리가 있는데 그게 안전하지 않게 외줄타기로 넘어가 아슬아슬한 일이 많이 생기고 가다 넘어지는 일이 생길 수 있고 내가 진행하는 일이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운이 있죠.
음. 아.
예.
그럼 선생님, 우리 3월생, 5월생, 7월생, 8월생 분들은 좀 어떤 운기들을 다른 월생에 비해서 많이 타고난 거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음. 그러니까 주변에 사람이 많다 보니 아까 토끼띠는 사람들하고 많이 연결돼 있을 텐데, 그러니까 그러면은 좋은 인연을 짓고 나한테 귀인으로 들어오시는 분, 또 나를 도와주실 분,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의 기운을 펼쳐나간다 하더라도 이렇게 예, 평평대야가 이렇게 펼쳐져 있는 그런 기운을 갖고 태어나셨기 때문에 내가 맘먹고 정확한 목표지에다가 노력만 하신다면 그런 분들은 얼마든지 저 윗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기운을 갖고 태어나셨죠.
음. 타고난 복이 있는 거네요.
네.
그러면 선생님, 반대로 우리 토끼띠 분들 중에서도 유난히 좀 박복한 인생을 더욱 살아가야 되는 월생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몇 월생분들이 좀 그런 분들이 있을까요?
박복한 저기 팔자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11월 이렇게 11월생 그런 분들, 또 토끼띠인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7월생으로 해가지고 그거는 날짜별로 또 틀리지만은 이렇게 연결되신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고비고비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네요.
고비고비가 있을 수밖에 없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이 바라봤을 때 우리 토끼띠 분들 앞으로 남은 인생을 좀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월생을 가지신 분들은 좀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은지.
어떤 그 나쁜 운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 네, 그런 분들은 어쨌든 지금 이제 토끼띠들이 다 월별대로 해서 제일 가장 운이 좋은 분들과 또 이렇게 운기가 조금 약하신 분들을 조금 나눠봤는데요.
네.
이 토끼띠들은 일단은 원래 사람을 만나더라도 내가 많이 의지하지는 않아. 그렇지만 항상 사람이 필요한 사람이고, 그러면은 이게 사람이 외로움을 많이 타시는 분들이거든. 그래서 항상 사람을 선택할 때 이렇게 잘 선택하셔서 친구 하나라도 이렇게 만나시고, 내 짝을 찾더라도 정말 궁합이라도 보시고 이렇게 짝을 찾아서 이렇게 가시다 보면은 우리 토끼띠들은 이렇게 또 은근히 그 원숭이들처럼 재주도 많고 지혜로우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를 써서 이렇게 활동하시는 그런 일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음식 뭐 이런 관련돼서 하시는 사업가들 이렇게 많으실 텐데 그런 요식업 쪽에 있더라도 내가 많이 사람을 끌 수 있는 그런 기운을 땡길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토끼띠들은 어쨌든 봄과 가을 쪽으로 많이 이 밖에 자연과 자연을 만끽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신의 제자들이 이렇게 기도가듯이 좋은 데 가서 좋은 거 보고 드라이브라도 하시고 그래야 이게 좋은 기운으로 해서 이게 더 좋은 운기가 잘 돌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좋습니다, 선생님. 그럼 선생님 마지막으로 토끼띠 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토끼띠들 나이를 불문하고 여러 토끼띠들이 다 지혜롭게 태어났고 또 의리도 좋으시고 또 하나 목표 잡으시면은 끊임없이 도전하는 우리 토끼띠들인데요. 운기들이 항상 봄과 가을적으로 많이 기운을 타세요. 그렇기 때문에 봄과 가을적으로 자연과 함께하는 여행 많이 하시고 본인이 갖고 태어난 운, 사주 잘 활용하셔서 복 많이 받는 그런 삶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